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아차산 영화사 대웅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영화사는 서울 광진구 구의동 아차산에 있는 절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1교구 본사인 조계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서기 671년, 그러니까 신라 문무왕 12년에 의상조사가 창건한 절이라고 합니다. 이 절의 대웅전에는 <clears throat> 여기 보는 것과 같은 이런 내용의 6장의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해봅니다. 원아 세세 생생처. 원은 원컨대 이 말입니다. 원아, 나는 원합니다. 내가 원하기를 세세생생처. 세세라 그러는 거는 세상마다 세상마다, 그러니까 대대로 이런 말입니다. 전생이나 이생이나 내생이나 또 그 다음 다음 윤회하는 모든 세상에서 그런 뜻입니다. 생생처, 그때서 태어나고 태어나고 또 태어나고 하는 그곳에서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원하오니 대대로 나는 곳 어디서든지 상어반야 불퇴진이라. 상어는 항상이라는 뜻입니다. 어는 어조사고요. 반야는 부처님의 밝은 지혜를 반야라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반야의 밝은 지혜, 부처님의 지혜를 얻어서 불퇴전, 물러서지 아니하도록 하게 해주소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항상 불법에서 물러서지 않게 하여 주소서, 불퇴진하게 하여 주소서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요. 그 다음에 문아명자 면삼도라. 문아명자, 문은 들을 문자입니다. 명, 내 명, 아명은 내 이름을 듣는 자는, 그러니까 내 이름을 듣는 자는 면삼도라. 삼도는 아귀 축생 지옥의 고통입니다. 그래서 내 이름을 듣는 자는 삼도의 고통을 면하게 해주고, 즉 내 이름 듣는 이는 삼도악을 벗어나고, 그 다음에 견아형자, 형은 형상이라는 뜻입니다. 이건 볼견자고, 내 형상을 보는 자는 하니까 내 모습을 보는 자는 해탈을 얻게 하여 주소서. 득은 얻을 득자고, 요거는 해탈입니다. 그래서 나의 모습을 보는 이는 해탈도를 얻게 하소서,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엔요, 여시교화 항하겁이라. 여시교화, 이와 같이 중생을 교화해서 언제까지 교화하느냐 하면은 항하사겁까지, 영원한 시간까지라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교화하기를 영원토록 계속하여 필경무불급무중생이라. 필경에는 결과에서는 끝에 가서는 부처님도 없고 중생도 없이 모두가 성불했는 그런 경지의 세상이 오도록 하여 주소서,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부처도 중생도 없는 모두가 부처인 세상 되게 하여 주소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전체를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 원하오니 대대로 나는 곳 어디서든 항상 불법에서 퇴진치 않게 해 주소서. 내 이름 듣는 이는 사막도를 벗어나고 나의 모습 보는 이는 해탈도를 얻게 하소서. 이와 같이 교화하기를 영원토록 계속하여 부처도 중생도 없는 모두가 부처인 세상 되게 하여 주소서. 이 시간에는 아차산 영화사 대웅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